삼국시대 세 번째 신라의 성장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증왕의 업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증왕의 업적을 알아보기 전에 지증왕과 관련된 재밌는 이야기 하나를 소개하도록 할게요. 지증왕은 몸집도 크고 키도 굉장히 컸다고 해요. 그래서 생식기도 굉장히 컸다고 합니다. 배필을, 즉 신부를 구하려고 사방으로 사람을 보내었지만 지증왕에게 맞는 아내가 될 여자를 구하기가 어려웠던 거죠. 그러던 중에 나무 아래에서 엄청나게 큰 똥덩어리를 발견하게 돼요. 그래서 이 똥의 임자가, 즉 주인이 누구냐고 물어봤더니 근처 재상 딸이었대요. 자, 실제로 만나보니 이 여자도 키가 엄청나게 컸던 거죠. 그래서 지증왕은 재상댁 딸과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자, 이런 재미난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는데요. 과연 지증왕은 어떤 업적을 남겼을까요? 자, 먼저 지증왕은 사로국이라는 국호를 신라로 바꾸게 되어 드디어 22대 지증왕 때 이르러서 신라라는 이름을 갖게 됩니다. 마리깐이라는 칭호를 더 이상 사용하지 않고 이제 왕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증왕은 농사를 더욱 잘 짓게 하기 위해서 우경을 실시하는데요. 우는 소자고요. 경은 밭갈경자예요. 소를 이용해서 밭을 가는 건데요. 소의 힘을 이용하기 때문에 땅을 더 깊게 갈 수 있어요. 땅을 더 깊게 갈면서 농사는 더 잘 되게 되고 농사에 의지하는 백성들의 삶은 더욱 풍족해졌겠죠. 자, 그리고 지증왕의 또 다른 업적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우산국을 정벌한 거예요. 자, 우산국 정벌은 신라의 장군 이사부를 동원해서 이루어진 일인데요. 우산국은 지금의 울릉도와 그 근처의 섬을 뜻합니다. 따라서 우산국에는 독도도 포함이 돼요. 우산국을 정벌하기 위해서 이사부는 이런 사자 모양의 조각상을 이용해서 사람들의 공포심을 자극했고, 그래서 우산국 사람들이 항복을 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